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사람 인생이라더니 얕은 수를 쓰고 골탕 한번 먹여보려고 했었던 제 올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 올케는 저보다 나이가 4살 많습니다. 저보다 1살 어린 동생이 연상과 결혼을 한 경우였는데 처음에 부모님이 좀 반대를 하셨었어요. 남동생이 좀 성격 자체가 우유부단하고 끌려다니는 타입인데 연상인 여자를 아내로 들이면 더 그리 될 수 있다며 걱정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한두 살도 아니고 5살이나 차이 난다고 하니 더 그러셨던 것 같기도 해요. 올케가 저희 부모님 마음에 들려고 부단히 노력한 것도 알고 엄마의 말이 상처가 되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사 오겠다고 한 올케를 엄마 아버지는 절대로 싫다고 몇 번을 거절을 하셨었거든요. 결국 기습적으로 남동생이 올케를 집으로 데리고 와 인사를 시켰었는데 마음에 들지도 않은 여자가 앞에 앉아있고 게다가 기습적으로 찾아왔으니 그 어떤 부모가 반가워했겠습니까? 아마 얼굴에 다 티가 났을 것이고 말 한마디 한마디에 뼈가 있었을 겁니다. 올케는 그날의 일을 두고두고 회자하고 상처가 되었었다고 말을 하고 그리고 가끔은 원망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결국엔 결혼을 시키실 거면서 자기를 피해 다녔다면서 말이죠. 이렇게 결국엔 결혼시키실 거면서 왜 그렇게 반대를 하셨는지 몰라요. 저는 그때 그 시간이 평생 두고두고 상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알죠. 음식도 하나도 없었고 어머님 아버님 완전 똥 씹은 얼굴하고 있었던 거. 아, 나같이 그렇게 푸대접 받으면서 인사한 며느리가 또 있을까? 너무너무 상처가 되고 절대로 잊혀지지 않는 거 있죠? 4살 많은 올케, 남동생이 아니었지만 나이가 저보다 있는 사람이라 우리는 서로 존대를 했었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았거든요. 저런 올케 소리 한두 번은 그냥 들어주고 그래요, 상처 될 것 같다. 어차피 결혼시킬 거면 그냥 바로 허락을 하시지 왜 뜸을 들여서 올케한테 상처를 줬는지 모르겠네요. 혹은 엄마 아버지가 그땐 너무 연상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고 있었던 거라고 이해를 해달라고 달래곤 했었죠. 그런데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저러니 어쩌라는 걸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은 정말 저한테 잘하셔야 해요. 저처럼 결혼 전에 인사 왔는데 홀대받은 사람은 아마 처음일걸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부모님도 상처받았었잖아요. 나이 많은 게 뭐 그리 흠이라고? 저희 부모님이야말로 그이 나이 어리다고 뭐라 하셨었는데 나중에 결혼 허락받았을 때 저희 부모님이 살짝 반대를 했었어요. 가면 시집살이 당할 것 같다고. 아무리 그래도 인사간 사람한테 물 한 잔 안 주는 게 어딨냐고. 암튼 저는 그때만 생각하면 너무 슬퍼져요.
아니, 자기들이 기습적으로 들이닥친 거였으면서 게다가 분명 저희 부모님은 데리고 오지 말아라, 인사하고 싶지 않다라고 의사를 밝힌 상태였었는데 아무 준비도 없이 느닷없이 들이닥친 남동생과 올케를 만난 건데 왜 자꾸 저 이야기를 하면서 상처를 받았다느니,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잘 해줘야 한다느니 라는 말을 하는지 이해가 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다 참다 한번 말을 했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고 그땐 부모님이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었다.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올케와 남동생에게도 문제가 있는 거였었다. 올케 말처럼 이미 결혼했고 결혼 전 서로 껄끄러운 부분이 있었지만 계속 언급해봤자 기분만 상하지 좋을 게 뭐가 있겠느냐 했더니만 그래도 그런 게 아니라고 자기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부모님에게 더 안 좋은 감정이 든다고 하더군요. 아이 낳아도 절대로 보여주지 않을 거라는 둥 부모님의 속을 좀 애타게 할 것이고 자기한테 얼마나 더 잘해주냐에 따라 자기도 마음을 열던지 말던지 할 거라고 얼마나 주제넘는 말을 하던지 뭐 그러든가 말든가 했습니다. 제가 시누이였지만 기본적으로 자기보다 나이가 어리다 보니 제 말을 좀 흘려듣는 티가 났었거든요. 하물며 저희 부모님한테도 좋지 않은 감정 그냥 드러내는 사람이었는데 저한텐 어찌했겠습니까? 그런 모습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네요. 엄마가 사람을 잘 보긴 했었구나. 그런데 어차피 결혼했으니 그냥 둘이서 잘 살기만을 바랐었고 조카를 낳으면 보여주던지 말던지 그냥 피해만 끼치지 말고 살기를 바랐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인생사가 그렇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면 꼭 그런 일이 일어나고 마는. 동생과 올케는 그동안 부모님에게 돈을 좀 가져갔었더라고요. 결혼하고 바로 그런 듯한데 그 자초지종까지는 잘 모릅니다. 제가 궁금해할 것도 아니고 부모님의 어련히 알아서 하셨겠어요. 게다가 부모님의 돈이니 제가 참견할 것도 아니었었고요. 그런데 그 손 벌리는 게 저한테까지도 오게 되었는데 뭐 다들 예상하셨듯이 올케는 아주 당당하게 제게 욕을 하더군요. 부모님이 이제 더 이상 돈을 못 해주겠다 하신다. 더 이상 도와줄 수 없다 하니 누나이고 윗사람인 제가 좀 도와줬으면 한다는 것이었죠. 뭐 앞뒤 전후 이야기도 없습니다. 그냥 달라고 합니다. 뭐 이런 게 다이나 싶을 정도로 너무 뻔뻔하게 자기를 올케로 생각 안 하고 있다는 거 잘 안다면서 그런데 이번 한번 돈을 빌려주면 자기가 상처받았던 마음을 싹 다 없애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동안 친정 부모님은 자기 마음을 헤아려 주느라 노력을 했는데 이번엔 제가 좀 해줘야겠다면서요. 그래서 알았네요. 그동안 엄마 아버지 돈 야금야금 가져가고 있다는 것을요.
이 병신 같은 동생 새끼는 지 마누라한테 꽉 잡혀가지곤 아무 말도 못하고 지 엄마 아버지 돈 삑이나 뜯고 있었더라고요. 우선 저는 친정 부모님에게 연락을 했어요. 자초지종을 듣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엄마 아버지가 모르쇠로 일관을 하는 겁니다. 그런 적이 없다네요. 그리고 한 번 정도 빌려줬었는데 진즉에 갚았다고 네 동생이랑 올케 그런 사람 아니라고 하는데 나 모르게 무슨 일이 있었구나. 지금 우리 엄마 아버지도 딸이 나를 속이고 있구나 라고 느껴지더군요. 아들이 뭐라고. 그 병신 같은 놈을 뭐 그리 감싸주고 싶어 삥 뜯기고 있었는데도 솔직하게 말을 못하는 건지 너무 한심했지만 뭐 말 안 하는데 입을 벌려 말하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당신들께서 부담 안는 거 마다하지 않는다 하시는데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 아들이니 그런가 보다. 그리고 저는 결혼하면서 이미 딸의 몫이라고 하며 자그마한 거 하나 받긴 했습니다. 그래서 친정 재산에 관심도 없고 그 재산 다 남동생 거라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올케도 그걸 알고 있으니 야금야금 빼먹고 있었던 거겠죠. 부모님이랑 그냥 전화 끊고 저는 올케에게 확실하게 말했어요. 나는 올케에게 아무런 감정이 없다. 악 감정도 없었고 그리고 올케와 남동생이 결혼할 때도 특별히 반대를 한다거나 하지 않았었다. 그리고 올케 또한 한 번도 내게 상처를 받았다는 둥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왜 내가 올케의 마음을 헤아려 주길 바라느냐. 시댁 다 뽑아 먹었느냐. 엄마 아버지가 돈이 없다고 하시더냐. 그런 그분들이 갖고 계신 게 그것뿐이라 그럴 것이다. 나는 니들한테 돈 빌려줄 이유 없고 그리고 가족 간에 돈거래 안 하는 사람이니 상처를 없애든 말든 마음대로 하라고 했죠. 그리고 남동생 결혼할 때 올케가 해야 할 혼수들을 제가 몇 가지 해주긴 했었습니다. 만일 서운한 게 있으면 내가 의도치 않게 올케에게 마음의 상처를 줬을 수도 있다. 말뿐이 아니라 사람이 눈빛으로도 상처받는 법인데 그래서 내가 혼수 몇 가지를 좀 챙겨주고 싶다고 해서 TV와 안방 침대 그리고 안방의 붙박이장을 제가 해주었거든요. 결혼 후 그놈의 지긋지긋한 상처 이야기할 때 한 번도 제 언급 안 하길래 저는 그걸로 해결된 줄 알았었는데 갑자기 저러니 벙찌겠더라고요. 남동생에게 쌍욕을 해주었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라고요. 그 나이 처먹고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네가 지금 엄마 아버지한테 돈 달라고 할 나이냐고. 결혼을 했으면 그 위치에 맞는 행동을 좀 하라고. 엄마 아버지는 니들이 돈을 다 갚았다고 하지만 올케의 뉘앙스를 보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인 것 같은데 얼른 돈 갚아드리고 떳떳하게 엄마 아버지의 재산 제대로 증여받으라고 했네요. 그 일이 있고 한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깜깜 무소식인 겁니다. 그런데 저는 누나잖아요. 좀 그렇더라고요. 내가 너무 심하게 말을 했나? 남동생한테 정말 심하게 쌍욕을 했었는데 누나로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암튼 그런 마음이 들대요.
그래서 남동생에게 연락을 좀 했습니다. 같이 식사나 좀 하자고요. 제가 동생네 가겠다고요. 동생은 얼떨떨해 하면서 알겠다고 했고 저는 그날 분위기를 봐서 차용증을 써서라도 동생네가 만일 급하게 융통해야 할 자금이 있다면 좀 넉넉하게 기한을 잡아 빌려주겠노라 마음을 먹었죠. 그런데 그날 뭐 그냥 깽판만 치고 왔고요. 아사리 난장판 만들어버리고 왔습니다. 그때로 할 거면 제가 간다고 했을 때 오지 말라고나 하지. 아, 이것들이 저를 가지고 장난을 치더라고요. 그걸 가만히 보고 있던 동생님도 그랬고 그런 짓을 계획한 올케도 그렇고요. 약속 시간에 맞춰서 동생네 집에 갔습니다. 결혼하고 집들이 한 뒤 처음 방문인 듯 했습니다. 가끔 아파트 정문까진 갔었지만 들어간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내가 이렇게 이들과 소원했었구나 하고 반성하고 동생네 집에 들어간 순간 아휴, 세상에나 완전 말세더군요. 식탁에 잔뜩 불어버린 컵라면, 그 작은 컵라면 아시죠? 그것도 김치 맛으로요. 크게 놓여져 있더라고요. 젓가락도 나무젓가락으로. 아, 그 식탁을 가리키며 올케가 그러더군요. 식사 안 하셨을 테니 얼른 하시라고. 이 사람한테 제대로 듣질 못해서 급하게 컵라면에 물 부어 놓았다고. 그리고 돈이 없어 김치도 못 사 먹고 있었는데 마침 김치 사발면이라 얼마나 다행이냐며 저를 보고 웃는 겁니다. 와, 인연 도대체 뭐죠? 제가 정말 욕을 안 하고 싶어도 욕이 나오더라고요. 남동생은 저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얼굴이 발개져 있었고요. 그걸 보는 순간 아, 내가 잘못 왔구나. 이것들은 이럴 필요가 없는 인간들이었구나. 이리밖에 생각할 줄 모르는 인간들인데 내가 너무 인간 취급했구나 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사발면 보는 순간 저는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냥 확 올케와 남동생에게 집어던져 버리고 싶었지만 제가 사준 그 TV가 보이는 겁니다. 그냥 TV에 던져버렸어요. 화들짝 놀랐겠죠. 그런데 그 사발면 따위를 보고 화가 안 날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리 성인 군자라고 해도 그 상황 되면 다 그리 폭발을 할 겁니다. 놀란 건지 아니면 벙쪄서 아무 말 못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 말 않고 저를 쳐다보길래 그랬습니다. 둘 다 똑같네. 나이 든 년이나 어린 놈이나. 저 TV 내 돈으로 산 거잖아. 니들이 내가 준 돈으로 산 거 보는 거 아까워서 좀 더럽혔는데. 왜? 아, 쏘리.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사발면이 어때서요? 나는 처음에 물 한 잔 못 얻어 먹었는데 사발면이 어때서? 아니, 왜 남의 집 TV에 라면 얹고 지랄이야? 조용해. 너 닥치라고. 그러다가 너 똥 싸게 쳐맞는다. 이것들이 어디 이런 개 같은 상황을 만들어? 아휴, 어린 거나 나이 많은 거나. 왜 내가 먼저 연락을 했겠니? 나이가 어려도 큰 사람이니 한번 도와줄까 생각하고 왔는데 다 불어터진 라면을 나한테 내밀어? 지금 나한테 조카라 이거 아니야? 미친 것들이네. 상종 안 할란다. 니들한테 잠시 도와줄까 하고 마음먹었던 내가 병신이었네. 별 꼴 같지 않은 것들이.
말을 하고 나니까 더 흥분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서 어디서 그런 초인적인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벽에 붙어있는 제가 사준 TV를 떼어버렸습니다. 거의 아작이 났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저는 그 길로 바로 집으로 돌아왔고요. 바로 그것을 차단했습니다. 대신 엄마에게 말을 해놓긴 했어요. 지랄 떨 거면 어디 한번 해보라고요. 그런데 아마 단단히 미쳐야 할 거라고. 나보다 덜 미치면 제대로 나와 싸움 안 될 테니 준비가 되면 언제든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연락 없이 찾아와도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아무런 움직임이 없고요. 1개월이 지났었는데도 조용하더라고요. 제가 제대로 미쳐 보이긴 했나 봐요. 엄마한테 동생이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빌려줄 것 같은데 아내가 누나한테 너무한 것 같다고 지금이라도 자기가 용서를 빌면 누나가 용서해 줄 것 같냐고 묻더랍니다. 엄만 그랬답니다. 아마도 너는 이제 네 누나 볼 일 없을 거라고. 그런 행동을 했는데 용서를 빈다고 해서 누나가 용서를 하겠느냐고. 그냥 찍소리 말고 누나의 처분만을 기다리라고만 했다 합니다. 제 처분 뭐 있겠습니까? 명절 행사 때 둘 다 잡아 족치는 거죠. 누나로서 그리고 시누이로서요. 괜한 걸로 그리 하겠습니까? 지들 자리 제대로 못 잡고 도리 못하면 윗사람에 대어서 당연히 혼을 내고 그들도 꾸지람을 들어야만 하는 거잖아요. 잘하면 상을 주는 것이고 못하면 뭐 회초리 가는 거죠. 저보다 나이 많은 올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감히 시누에게 올케란 것이 그런 행동을 하다니요. 앞으로 시누이가 어떤 매운맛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똑똑히 보여줄랍니다. 기대해. 나이 많은 올케야. 너한텐 이제 헬게이트가 열렸어. 네가 연 거니까 나를 원망하지 말고. 알겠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